오이를 절일 때 소금 넣지 말고 이렇게 절이면 훨씬 더 맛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오이무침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오늘 주인공인 오이를 준비해줍니다. 백오이나 가시오이 상관없어요. 준비한 오이는 깨끗한 물에 씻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소금이나 밀가루를 사용해주신다면 조금 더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을 겁니다. 오이의 끝부분은 쓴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주시고요. 끝부분을 제거했다면 화면처럼 오이를 반으로 갈라줍니다. 오이의 씨 부분은 물컹한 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줄 건데요. 스텐 집게의 뒷부분을 활용해주시면 정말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을 거예요. 씨를 제거했다면 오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오이 무침과 잘 어울리는 양파 한 개도 썰어줍니다. 초간단 양념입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액젓 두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고춧가루 반 스푼, 다진마늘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양념 준비가 끝났다면 오이가 잠길 정도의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녹여줄 건데요. 소금을 사용해서 직접 오이를 절이는 것보다 소금물을 사용해주시면 오이에 필요없는 수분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아삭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소금을 사용할 땐 천일염을 사용해주시면 더 맛이 좋은데요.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하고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. 약 십 분의 시간이 지났다면 절인 물은 버려주시고요. 썰어둔 양파와 고추, 양념 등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. 취향에 따라 참기름이나 통깨 등을 넣어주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정말 간단하게 초간단 반찬이 완성된 모습인데요. 제가 직접 먹어보니 아삭아삭한 오이의 식감과 특제 양념의 조화가 너무나도 잘 어울렸는데요. 무엇보다 오이를 먹을 때 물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아서 신선한 상태로 먹을 수 있어 더욱 맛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